좀 가물 있고 직성 있으신 분들은 알게 모르게 티가 나요. 갑자기 막 좀 머리가 아프다든지, 그러면 속이 울렁울렁거려서 구토 증상이 좀 있다든지, 뒤에 지나가는데 뭐 그림자 같은 게 뭐 지나가는 오싹한 느낌을 받는다든지, 아시는 분들만 아실 텐데 저희는 이제 김치죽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당진의 령주신당입니다.
상문이라고 하잖아요.
네.
상가집에 다녀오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이 상가집 다녀와서 저한테 상문살이 붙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쵸. 네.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상문은 어떻고 이 상문을 극복하는 방법이 어떤 거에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상문은 일반적인 사람들도 좀 주변에서 잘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찌 보면 가볍게 지나갈 수도 있지만 또 상문 부정이 강하게 들어오고 내가 안 좋은 해일 때는 이게 또 큰 역할을 합니다. 저도 겪은 일인데 상가집에 다녀오신 손님이 오셨어요. 근데 다녀오신지 몰랐죠. 근데 다녀가신 뒤로 갑자기 법당 전안에 문이 닫히고 제가 막 구토도 나오고 머리도 아프면서 손님이 한동안 끊어졌었어요. 이렇게 알고 봤더니 상문 부정이 꼈더라고요. 제가 그때 좀 해가 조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법으로 비방으로 풀긴 했는데, 가볍게 비방하는 방법을 일단 먼저 알려드리면, 상가집을 가실 때 저는 조그만 흰 종이 같은데 굵은 소금, 고춧가루, 붉은 팥 이렇게 조그맣게 진짜 접어서 호주머니 넣고 가셨다가 이제 상가집에 나오는 차 안에서 차를 타기 전에 밖에다 버리고 오셔서, 다들 아시는 또 기본적인 방법이 또 세 군데를 거쳐서 오시라고 하죠. 귀신이 못 따라오게 한다고. 일단 그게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집에서도 종이컵에 굵은 소금이랑 고춧가루, 팥 마찬가지로 넣으셔서 3일에서 일주일 가는 한쪽 구덩이에 몇 군데 두셨다가 이제 밖에다 내다 버리시는 거. 그리고 저같이 만약에 상문 부정이 강하게 들어왔다, 아시는 분들만 아실 텐데 저희는 이제 김치죽이라고 해요. 냄비에 공깃밥 반술 넣고 김치 넣고 된장 넣고 고춧가루 넣고 팔팔 끓여서 온 집안의 냄새를 풍긴 다음에 식칼로 칼끝으로 해서 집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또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문이 들었다고 막 다 누가 다쳐나가고 죽어나가고 하는 건 아니니 너무 겁은 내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또 좋은 곳도 아니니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뭐가 좀 이상하다, 찝찝하다 하시면 이런 방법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선생님, 상문이 들었을 때 뭐 느낌이 온다거나 뭐 이런 아는 방법이 있을까요?
<clears throat> 네.
일반인들도.
그냥 정말 모르게 지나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좀 가물 있고 직성 있으신 분들은 알게 모르게 티가 나요. 갑자기 막 좀 머리가 아프다든지, 그러면 속이 울렁울렁거려서 구토 증상이 좀 있다든지, 잠을 잘 잤는데 갑자기 꿈자리가 사납고 뒤에 지나가는데 뭐 그림자 같은 게 뭐 지나가는 오싹한 느낌을 받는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아마 그 느낌이 맞으실 거예요. 귀신이 아직은 떠나지 못하셨기 때문에 이래서 상문 부정이 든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특히 좀 험하게 가신 분들 이런 데 다녀오셨을 때는 이런 작은 비방으로라도 좀 맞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